뭐 베팅해서 막 성장을 했어요. 뭐 사라노조도 많고 인도네시아 사라노조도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사라노조가 여덟 명인가 열 명 중에서 한두 명 빼놓고 다 사라노조가 없어졌어요. 왜냐? 구축하지 않고 가면 구축하지 않고 나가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어느 정도 구축해 놓으면요, 이제 내가 물건 팔든 안 팔든 간에 그 사람은 소스를 구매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 저는 매일 어, 많이 뜰 때는 하루에 좌측 삼백, 우측 한 이백팔십 정도 뜨고요. 좀 적게 뜨면 한 뭐 좌측에 한 백오십, 뭐 우측에 한 칠십 정도 이렇게 떠요. 저는 매일 칠십 정도 뜨는데, 그럼 제가 뭐 물건을 팔고 물건을 뭐 내가 뭐 전화를 하고 그런 거 전혀 없어요. 그냥 알아서 매일 매일 뜨는 거예요. 아마 일월 달에도 어마어마한 포인트가 올라올 거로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건 뭐냐면 옛날에는 막 그랬지만 요즘은 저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멤버들, 리더들, 좌측, 우측, 우리가 두 줄 라인 해야 되잖아요. 절대 위에 그 리더들, 위에서 나를 내 좌측을 해줄 거라는 유형을 절대 바라면 안 됩니다. 어느 누구도 위에서 이렇게 해주는 건 축복이지, 위에서 이렇게 해주는 건 축복이고 그것이 도움이지, 내, 나의, 내가 해놨던 구축함이 없으면 그것은 결국은 무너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우리 이번에 닝이 좌측에, 닝이라는 자매가 좌측에 분명히 이제 판매소가 갔어요. 판매소 갔으면, 어, 우측에 한, 우측에 두 명이 가잖아요. 근데 우측에 자기 코가 아니니까 부탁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근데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이제 한 사람은 늘 가기 때문에 가는데, 만약에 자기 코가 있었으면 좌측에 두 명 밀고 우측 두 명에서 저는 맨날 가는. 근데 이분 리아 같은 경우는, 리아라는 우리 그 리더는 좌측 우측에 리더가 많거든요. 그래서 늘 좌측에 한 세 명 정도 판매해서 우측에 세 명, 많게는 세네 명이 판매해서 가요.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는 내가 저 비슷하게 움직이든 안 움직이든지 판매소 가는 거예요. 그 뭐지, 다이아몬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제 코가, 코가 좌측에 두 명, 우측 두 명인데 좌측에 한 코, 우측에 한 코가 말을 되게 안 들어요. 근데 감, 그래서 저는 그 코어에 대해서 조금, 포, 조금 이제 내버려 두면서 잘 되는 코어 두는데 제 타겟이 그래요. 저도 타겟이 좌측에 다섯 명, 우측에 다섯 명의 리더를 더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야만이 어, 내가 지금 상태에서는 사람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상태에서 제가 구축하지 않으면 저는 스타든지 임피리얼 못 갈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기 때문에 우리 애터미는 내가 정말 좌측에 세 명, 우측에 세 명의 리더가 확실한 리더가 나오고, 그 다음에 내가 연금성 소득으로 나오고 스타 마스터가 됐다. 그러면 안 해도 돼요. 그러면 auto, auto star 되면 안 해도 돼요. 그러면 우리 이성용 사장님의 통장에 꼬박꼬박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의 통장이 꼬박꼬박 들어올 겁니다. 우리 그렇게 되기 위해서 나가는. 근데 그 위에는 내가 구축을 잘 해놓으면, 구축을 잘 해놓으면 Royal Master, Crown Master, Imperial까지 아주 쉽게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참 욕심 있죠. 욕심 있고, 욕심 있다 보니까 빨리 가고 싶어 하잖아요. 빨리 가고자 하는. 근데 제가 우리 멤버들 중에서도 막 사람이 많다 보니까 여러 가지 리더들을 보는데 천천히 천천히 구축한 사람은 결국 삼 년 후에는 넘어선다. 이 년 내지 이 년 후에는 넘어선다. 근데 처음에 이렇게 베팅하면서 처음에 막 빨리 가는 사람은 초반에는 굉장히 잘 보이지만은 이 년 후에는 무너진다. 그러니까 이 년 후에 우리가 정말 연금소득으로 어, 요번에 제가 리더가, 세 명의 리더가 있는데, 제 포함해서 제가 요번에 그, 어, 센터, 뭐지, 그 커미션이 칠백사십만 원 받았어요. 그 이부 린 같은 경우는 요번에 한 육백만 원 받았고, 이부 리아 같은 경우는 저희와 비슷하게 한 칠백, 한국 돈 칠백만 원 정도로 받았더라고요. 대단한 거 아닙니까? 애터미 시작하자마자 인도네시아 현지인들이 거의 뭐 회장급 그 인도네시아의 어마어마한 월급을 받고 있잖아요. 당장 하나밖에 없어요. 자체 구축, 코어를 잘 만드는 거. 자체 구축에 소비자를 잘 형성하는 거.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애터미에서 천만 원 버는 거 굉장히 하급이에요, 하급. 천만 원 버는 거 아직까지 아주 밑에 급이에요. 근데 만약에 내가 정말 스타 마스터면 삼천만 원 정도 돼야 애터미에서는 중급이다. 그죠? 그 정도 도달해야 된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좌측이 열 명, 우측이 열 명, 소비자를, 확실한 소비자를 구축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이해됩니까?
예, 예. <laughs>
예, 잘하실 겁니다. 우리 이성훈 사장님, 제가 말한 거 그대로 실천하고 있다는 것이 저는 믿는 거는 이제 한 달 됐잖아요. 한 달에 열 명, 열 명이 이제 일어나면 제가 믿는 거는 앞으로 제가 내년 오월 달에 제가 오월 말에나 유월 초에 한국 들어가면 아마 이성훈 사장님 자책에 오십 명, 우측에 오십 명의 소비자가 구축이 될 줄 저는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열심히 같이 해보자고 이렇게 미팅도 하면서 해보면 됩니다. 근데 제가 몇 가지 이제 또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
제 얼굴이 안, 나는 제, 제 얼굴이 안 보여요.
네, 선교사님 <clears throat> 얼굴은 안 보이네요.
예, 이걸, 이걸로 하면 안 보여요.
아, 그렇구나.
죄송, 이게 하나 좀 치울게요.
네.
볼 때는 여기에 이 상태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가 초기에 등록하고 나서 이 초기 등록에서 new member를 어떻게 삼 개월 안에, 삼 개월 안에 잘 만들어내냐에 따라서 이 사람이 애터미를, 어, 계속하고 이제 나중에 소비자가 되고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이제 한, 등록하면 등록해서 끝나잖아요. 등록하고 나서 이 사람 뭐 등록했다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등록하고 나면 이 사람이 제품을 쓸 수 있도록 어, 어플리케이션을, 그러니까 어플을 다운받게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제품을 구매하는지 알고, 또 그들의 가족의 필요들. 요즘 코로나가 심하잖아요. 그죠? 코로나에 저도 지난주 아팠는데 하루에 헤모힘 여섯 개 먹었어요. 여섯 개에다가 요거 지금 뭐죠? 그 프로폴리스 막 뿌리면서 이렇게 하니까 저도 모르죠. 코로나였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열이 삼십 몇 도 갔는데 그거 먹고 계속 뱀을 먹으니까 한 이틀 삼 일 만에 완전 완, 그 완치가 되더라고요. 돌아오더라고요, 몸이. 그만큼 이제 이 코로나 시대에 인도네시아에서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회원이 더 늘어나고 있어요. 코로나, 코로나 걸린, 인도네시아 코로나 걸린 사람 많잖아요. 코로나 걸렸는데 헤모힘 먹고 비타민 먹고 나았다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어제도 이블링이 나한테 연락하세요. 자기한테 친구 중에 한 명이 코로나 걸렸는데 헤모힘 먹고 비타민 먹고 나아가지고 그래서 코로나 사업자도 좀 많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신규 등 new member들을 어떻게 우리가 잘 인도해가지고 이 사람이 신규 등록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상태를 잘 파악하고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아서 이 사람을 구매, 구매를 할 수 있도록. 근데 너무 구매하는데 헤모힘만 말하면 그러잖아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어느 사람 만날 때 등록의 목적이 아니라 이 사람 제품을 쓸 목적이면 이 사람의 상태, 가족관계, 직업관계, 여가관계, 그 다음에 재정 상태를 잘 파악해서 우리가 그 사람의 위치를 잘, 잘 봐가지고 이 사람에 맞는, 우리가 마케팅할 때 그러잖아요. 우리가 차로 팔러 갈 때 이 사람이 수준이 엄청 높은 사람인데 마티즈를 팔 수 없잖아요. 근데 수준이 엄청 낮은 사람한테 벤츠를 팔 수 없듯이 우리가 그 사람의 수준에 맞게 그 사람의 수준에 맞는 제품을 제시하고 그 사람의 수준에 맞게 나아간다면 그 사람이 딱 협조하게 그 제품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등록하러 갈 때, 사람 할 때 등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그 사람은 어플리케이션을 받고 만들고 그 사람이 제품을 설계하고 그 사람이 딱 맞는 제품을 제시하는 것이 마케팅의 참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등록하면서 new 하면, 그래서 이 사람이, 죄송합니다. 우리가 목적이 이제 오토 소비자가 만드는, 오토 소비자가 만들어서 어, 그 사람이 head 피비 삼십만 되는, 그래서 이 두 가지, 그 처음에 new member하고 오토 소비자 만드는 것이 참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잠시만요.
예. 그래서 처음에 new member가 됐을 때, 제가 다시 설명할게. 예. New member가 됐을 때, 첫 번째 멤버가 됐을 때 우리는 등록이만, 등록만 목적이 하잖아요. 등록이 목적이 아니라 제품을 쓰는 것이 목적이다. 그래서 제품을 쓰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우리가 예를 들어서 남혜진이라는, 남혜진이를 만나러 간다. 그럼 남혜진이는 남편이 있고 시아버지 계시고 또 자녀가 있다. 어, 자녀는 몇 살이다. 아, 이분은 평소 목이 안 좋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종합해서 그러면 남혜진이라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남혜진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맞춰서 그 본인 앞에 이야기하고 내 경험들을 만들고 제품을 제시하면 어, 그분은 어, 다른 것들, 자기의 필요들을 위해서 이 사람 알고 있구나, 어, 이 사람 나에 대해 알고 있구나 하면서 제품을 그 제시하면 아주 쉽게 빠른 시일 내에 그 물건을 구입하게 되게. 그래서 피부 트러블이 있다, 뭐 아니면 뭐 우리가 뭐 남자들은 화장품 잘 모르지만은 뭐 어떤, 아니, 뭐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이분이 목이 안 좋다. 그러면 제가 그 앞에서 이걸 하는 거예요. 이 그 앞에서 이걸 하면 이걸 관심을 가져요. 어, 이게 뭐냐고. 어, 나는 목이 좀 안 좋은데, 목이 좀 안 좋아가지고 이걸 하니까 그래서 목이 참 많이 보호졌다. 그럼 이 사람은 관심을, 어, 나도 목이 안 좋은데, 그럼 이거는 그 사람이 이걸 구입할 수 있는 거예요. 그잖아요. 그렇게 이렇게 접근하면서 신규 등록자들은 등록의 목, 등록만 끝난 아니라 반드시 그 즉시 한 제품 정도 자기가 필요한 물건들을 구매하게 만든 것이 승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계속해서 관계하고 관계하고 한 삼 개월 정도 그 사람을 신규 등록자를 잘 만들어가면 삼 개월 안에 그 사람을 잘 만들면 그 사람은 오토 소비자가 될 것이고, 소비자가 됐을 때 분명히 대한, 한국 사람들은 다단계라고 접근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no라고 그럴 거예요. 근데 우리 애터미에서 참 좋은 거 하나 있어요. 아자피, 아자몰. 저는 아자몰 들어가보니까 너무 좋던데요. 한국에서 아자몰 많이 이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애터미는 이렇게 하지만 또 아자몰을 통해서 당신의 필요들을 애터미 밖의 물건들도 살 수 있다 하면서 아자몰도 등록을 시키는 거예요. 아자몰도 동시에 같이 등록시켜서 아자몰을 자기, 제가 마스크도 이번에 놓을 때 아자몰을 샀고요. 지금 제가 이것도 이 아자몰에서 샀어요. 저는 완전 아토미 골수인데요. 뭐, 뭐 웬만하면 저는 아자몰 아니면, 아자몰 아니면 그, 저 애터미에서 물건 사는데, 예, 그렇게 우리가 고수가 돼가면 될 거예요. 사람들이 애터미 성공하고 싶으면서도 자기한테 소비 안, 소비자 안, 본 자체가 소, 자기한테 물건 팔 수 있어야 되거든요. 내가, 내가 벤저강이라는 사람이 벤저강이가 벤저강이한테 물건을 팔 수 있어야 이거 성공하는 거지. 벤저강이는 물건 안 사주면서 벤저강이가 다른 사람한테 물건 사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스스로 소비자가 돼가고 우리 스스로 만들어 나간다면 이백만 원, 사백만 원, 월 천만 원, 더 나아가서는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애터미를 하다 보면, 멤버들을 등록하다 보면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없어요. 제가 솔직히 말하면 우리 국장님하고 애터미 전에는 만날 수도 없고 만날 방법도 없고 만날 이유도 없고 전혀 관계도 없는, 뭐 나는 인도네시아에 인도네시아에 있었고 몇 달이 건너서 만나지지만은 전혀 나 뭐 길, 길 가다가도 남해진이라는 사람은 저는 만날 이유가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보세요. 하나님이 전혀 관계없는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두 사람을 딱 만나게 해줘가지고 시너지 효과 나게 하고 이 에이스를 성장하고 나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애터미를 등록하고 등록하고 하다 보면 뭐 제가 잘한다는 건 아닌데요. 저 같은 사람은 옵니다. 뭐 하다 보면 저 같은 빅 마켓가, 빅 그 네트워크가 다 나옵니다. 저는 아직까지 저 세계 한, 어, 제가 갖고 있는 보따리 한 십 퍼센트도 안 풀었거든요. 이 세계 전체의 나라 보면. 그래서 벌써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십 퍼센트, 십 퍼센트도 너무 버거워요. 너무 많아가지고 십 퍼센트도 지금 매일매일 시간 너무 버거워요. 그냥 욕심 부릴 거 없어요. 내가 갖고 있는 한, 저는 십 퍼센트 정도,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풀어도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이것만 하더라도 충분히 임페리얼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이성문 사장님도 학교 동문들도 있잖아요. 아마 고대 다니시는 우리 남혜진 국장님 남편하고 우리 이성문 사장님하고 이게 동문이죠. 누가 선배예요? 이성문 사장님 선배죠.
네네.
네, 한참 선배시죠.
예, 푹 지세요. 예, 푹 지세요.
<laughs>
<laughs> 우리나라 종교 뭡니까? 선배, 얼마나 좋아요. <laughs> 그죠? 형님 선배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이제 사람들하고 동문하는데, 솔직히 요즘은 빛 좋은 개살구라고 코로나 시대에 막 진짜 사람들 어려워요. 뭐 서울대 나왔다, 고대 나왔다, 연대 나왔다, 아무 필요 없어요. 요즘은 정말, 어, 성공하는 사람은 초등학교 나와도 성공하고요, 고등학교 나와도 성공하고, 서울대 나와도 성공하고, 하버드 나와도 성공하는데 실패하는 사람은 하버드 나와도 실패하고요. 내가 뭐든 실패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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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나 된 것에 대해서 정확한 개념이 있어야 된다 생각해요. 제가 몇 년 전에 이제 우리 국장님하고 같이 그, 이, 누구죠? 그때 상위 일 퍼센트 그거.
누구죠?
국장 그때 우리 강, 그 상위 일 퍼센트 강의 국민대 교수 이, 이덕만인가 이만, 이만, 이,
아. 김 어쨌든 국민대 교 김 김민식 김민석 아닌가?
이만수인가? 어, 김, 김명 하여튼 있어요. 그분 강의 들으면서 우리가 상위 일 퍼센트 사람이 있어요.
음.
저는, 저는 어떤 일이 발생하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면 그거에 대해서 묻어주지 않아요. 늘 고민을 해요. 어떤 상황이 발생하고 어떤 일이 있으면 고민을 해요. 어떤 상황이 발생하면 고민하면서, 아, 이것은 왜 그럴까? Why? 그러니까 무엇이, 무엇이 이것의 키가 무엇인가? 키포인트가 뭐가 무엇인가? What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계속 연구를 해요. 그것이 해결될 때까지 고민하고 고민하고 하면서 그것을 연구를 해요. 연구하면서 그 다음에 why, 왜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왜 이런 방향으로 가는지 고민하면서 마지막에 how를 찾아요. 우리가 what, 육과 원칙까지 갈 필요 없어요. Why, what, why, how를 잘 연구해서 나가면 우리가 이 많은 사람들한테 비전과 희망을 두고, 재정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게 아니라 재정, 재정 우리가 다가오게 만드는 게 아니라 재정이 나를 쫓아가게 만들어야 돼요. 재정이 앞에서 다가오는 게 아니라 재정이 뒤에서 언제든지 쫓아와서 나를 축복 안 하면 안 되게끔 재정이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냐면, 내가 나의 시선을 계속 미래를 초점 맞추면서 나아가면서 미래의 그것들을 보면서 나간다면 재정은 따라올 겁니다. 근데 재정뿐만 아니라 인간관계, 그 다음에 축복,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제가 사실 선교사잖아요. 선교사인데 많은 어떤 분들은 참 저를 이상하게 보는 사람 많아요. 아, 선교사 이거 해도 되나? 아, 선교사가 다단계 해도 되나? 왜, 왜 안 되는데요? 왜 하면 안 되는데요? 하나님 하라고 하시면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저는 이것을 이제 애터미 하면서 참 많은 비전을 보고 있어요. 애터미 하면서 정말 애터미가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애터미가 뭐냐? 애터미는 복음의 도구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복음의 도구고, 애터미는 정말 축복의 통로고, 애터미는 정말 우리를 더 나은 삶을 살게 하는 것이다. Why? 애터미는 그 안에 있는 진리가 있기 때문에 그 진리는 사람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을 망가뜨리지 않고 모든 사람이 성공에 이르게 하는, 우리 성경의 말씀 있잖아요. 베드로후서의 말씀이 있잖아요. 모든 사람의 회개에 이르기를 원한다. 이게 또 비슷한 것 같아요. 하나님은 이 모든 사람이 어, 이 애터미를 통해서 회장님의 마음은 그래요. 이 모든 사람이 성공하기를 바라는 것이 우리 회장님의 마음인 것 같아요. 우리 이성목 사장님도 풀 리님 믿고 꼭 성공하셔서 우리 세 명이 같은 반열에 들기를 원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